현재는 조합원에게 이자를 지급하고 있는데요. 배당 형식으로 전환하실 계획은 없으신지요? 경률 팀장님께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 조합원 자격을 득하기 위해 그 십만 원의 출자금을 지금 지급을 하고 계십니다. 그 부분은 지금 현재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 배당 형식으로 전환할 계획이 없냐는 부분은 이제 출자금을 늘릴 계획이 있느냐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저 배당을 하려고 그러면 이익 잉여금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저희는 현금 자체를 이렇게 보유하고 있지 않고 현금이 발생할 때마다 빠르게 재투자를 하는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실제 단기간에 배당 형태로 전환할 계획이 있으신지는 아마 대표님한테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예.
현재는 어, 네, 아마 단기간은 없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대표님?
네, 아주 단기간보다는 이제 구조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 협동조합은 매년 사 년에 한 번씩 기재부에서 발표를 합니다. 협동조합 이제 기본 실태조사 이런 것들 발표돼서 검색해 보시면 나올 텐데요. 협동조합은 그 제사 차 실태조사 보고서에 의하면은 협동, 우리나라에 한 만 사천 개 협동조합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협동조합이 자기, 자본을 조달하는 방식의 자본금의 한 칠십팔 퍼센트는 이제 조합원 차입금, 현재로 하면은 우리가 모햇 같은 방식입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자본을 어떻게 투자를 했을 때, 투자를 했을 때 이거를 돈을 받는 방식이 고정이, 고정금리가 필요하잖아요. 이게 변동되는 것보다 배당이면 변동이 되는 겁니다. 불확실성이 있고, 근데 매월 받을 수 있고, 매월 받을 수 있고, 고정되는 금리로 받을 수 있는 확약이 되는 체계가 필요해서 협동조합 입장에서는 조합원 차입금 제도를 받는 것이 있고요. 그래서 그 제도가 협-, 일반 기업과 달리 협동조합은 금융 차입이 굉장히 어려운 구조이기 때문에 협동조합이 많이 애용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모햇의 경우도 출자보다는 조합원 차입금 제도를 운영하는 이유들은 여기 투자한 우리 조합원들 입장에서 내가 매월 확정된 금리를 받아갈 수 있는 체계가 되고 거기서 남는 잉여현금은 재투자돼서 조합의 현금을 개선하는 체계를 가동하기 위한 협동조합 기본 체계를 유지하는 한 계속 유지될 계획입니다. 아마 협동조합 기본 계획 같은 거를 검색해 보시면은 기재부의 발간 보고서를 찾아보실 수 있고 보고서 자체 한 뭐 칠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니까 어렵지, 길지도 않습니다.